양검 룬나 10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할 것은 호러 장난감 던전, 일명 장던을 돌아볼 겁니다. 알데바란 중앙 11시 산타 할아버지를 통해 루티의 필드로 올 수 있고, 루티의 필드에서 12시 쪽으로 가시면 루티의 마을에 도착이 가능합니다. 마을 1시 쪽에서 던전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 레벨은 140부터 가능하며 쿨타임은 1일, 즉 매일 가능한 1일 던전입니다. 자세한 루트나 공략은 댓글에 링크로 남겨두겠습니다. 친절하게 공략을 올려주신 분이 있으니 참고하세요. 보스방입니다. 저도 양검으로는 처음이라 데미지 실험 겸 보스 하나를 빨리 처리하는 식으로 하려고 했으나 데미지 부족으로 양쪽 다 때리면서 진행으로 변경했습니다. 팁은 최대한 동시에 잡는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보스가 일정 체력이 되면 마나번이라는 마나를 태우는 스킬 사용 후 맥스페인이란 스킬을 사용합니다. 이펙트는 보스 몸이 노랗게 변하는데요. 모든 받는 데미지를 반사하기 때문에 공격을 멈추고 맥스페인이 풀릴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 점만 알아두시면 정말 쉬운 보스입니다. 비싼 아이템은 셀린느 브로치, 리본 등이 있습니다. 높은 확률로 마력이 깃든 카드첩, 즉 마카첩을 줍니다. 그리고 7시 쪽 워프를 타시면 보상방입니다. 드랍 아이템이 많은 편이라 나중에 탐욕이 있다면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은근 상자 안에서 카드첩이 잘 나오는 편이라 정말 던전 클리어만 가능하다면 효자 던전이에요.
밖으로 나와서 이 피 묻은 코인을 어디에 쓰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맨 아래 NPC가 여러 리스트를 보여줍니다. 대표적으로 셀리느 리본의 인챈트에 자주 사용되고 그 외 암수나 성수 제작에 자주 사용이 됩니다. 암수 몇 개 만들어 둘게요. 다음은 그간 코인 퀘스트로 모은 코인으로 부스터 가면 구매할게요. 어떻게 모았냐고요? 그야 열심히 했죠. 구매를 하고 여기 저번에 구매한 킹드라모 카드를 장착할게요.
Upgrade complete.
다음 진행할 것은 190대 진행이 가능한 어비스 지하동굴 4층 릴레 퀘스트 할 겁니다. 헤겔마을 11시에 있는 마리골드에게 퀘스트 총 4개를 받고 어비스 3층에서 4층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슝.
럭스룬이 워낙 강력해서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Wow!
완료는 이따가 할게요. 바로 다음 진행할 곳은 코인 퀘스트의 마지막 190대 가능한 아인베의 광산입니다. 180대 이미 한번 간 곳이죠. 코인 퀘스트와 180 광산 퀘스트를 같이 병행하면 일석이조겠죠. 교범을 먹고 광산과 어비스를 완료할게요. 경험치 달달합니다. 다음 진행할 것은 상급 고성, 즉 상고 도전할 겁니다. 저번엔 버스를 탔지만 이젠 격수로서 도전해볼게요. 준비물 챙겨갈게요. 우선 암다라이스가 잭프로스트를 사용해서 cold resist를 챙기고요. 컨버터 화속성 챙깁니다. 타락한 뿌리랑 암다라이스 둘 다 화속성으로 뚝갑 해주면 돼요.
마지막 황금 시럽 200개 구매할게요. 정말 좋은 물약이에요. 생각보다 저렴한 편이라 성능이 미쳤습니다. 단점이라 하면 180대 사용이 가능합니다. 준비가 됐으니 출발할게요. 공략이야 이미 알고 있으니 스킵합니다. 뿌리, 사뿐히 밟아줍니다. 카드 첫 벌기 너무 쉽죠? 항상 뿌리를 잡고 바르무트 말것이 합니다. 진행하다가 준비물을 빼먹은 게 있어서 잠깐 리스하고 노점에서 골든 이그제를 구매하려고 합니다. 각성 암다라이스가 근접 reflect, 즉 근접 캐릭터 안에서 데미지 반사를 하기에 반사 효과를 무시하는 포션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지속시간이 상당히 짧은 편이라 보스 때 잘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매하고 로덱스로 보내면 끝이에요. 각성 암다이서 이그제 사용해서 잡으면 끝입니다. 참 쉽죠? 럭스룬 앞에선 다 평등합니다. 오염된 마력 보상받고 보물방 갑시다. 상급 고성부턴 보물방에서 일정 확률로, 아니 높은 확률로 오염된 마력도 드랍합니다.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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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잠깐만, 하나도 안 뜬다고? 다음 진행할 것은 파티 중계소 보다가 타나토스 파티가 있길래 파티 사냥을 진행했습니다. 너무 들어가고 싶어서 무자본이지만 강력하다는 멘트를 했습니다.
뭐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
위치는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는데요. 타나토스 1층에서 왼쪽에 엘리베이터를 통해 12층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도중에 컨버터를 안 챙겨서 수속성 컨버터 챙겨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생각보다 사냥이 너무 잘 돼서 저도 놀랐습니다. 웬만한 세팅을 맞춘 캐릭터들도 버거운 편인데 양검은 돌 수 있습니다. 게다가 무자본이라고요.
A few minutes later.
데미지에 너무 취해서 그만 저질러 버렸습니다.